추석 연휴 내내 뚱지 혼자서 고군분투했어요. 명절에 구독자님들 구경 오신다는 분들이 몇 팀 있었거든요. 그분들 영상 혼자서 찍지 못하고 보내주신 영상으로 잠깐 만들어 봤어요. 다들 재밌고 즐겁게 보내고 가셨다고 해서 뚱지 많이 흡족했답니다.
왜? 안 찍어, 안 찍어.
아직 3시간대라고.
너무 맛있어요.
오리고기가 최고예요. 최고예요. 최고예요.
비가 와요. 비가 와요. 이세요.
아니야. 이거 아니야. 뛰어요, 뛰어요, 그래. 뛰어요. 아니야. 뛰어요, 뛰어요야. 다른 말로 바꿔. 뛰어요, 뛰어요야.
나와요.
뛰세요가 아니야. 뛰어요, 뛰어요.
이게 무서워도 날씨는 안 무서운다.
이야, 이 색깔 봐, 색깔. 오, 승현 봐봐.
오.
리액션이 참. 자, 너네들도 다가치캠핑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다가치캠핑.
안 해, 너네는?
예. 화이팅! 다가치캠핑!
오.
껍데기? 껍데기?
그렇지, 껍데기 윤찬이 좋아하고 가인이 좋아해. 오, 윤찬아 여기서밖에 못 먹는 껍데기.
자, 이거 좀 찢어 먹어.
겁나 맛있지? 승현이 껍데기.
이리 와. 응, 응. 아, 못할 것 같아. 낮에 뭐, 아, 나 못해, 못해, 못해.
낮에, 아침 낮에 붙여야 돼. 그래서 모기들이 잠잘 때 모기를 있어갖고.
아, 진짜. 다리 엄청 물렸어. 저, 끓어 넘친다, 끓어 넘친다. 응? 부글부글 끓는다, 끓어. 뚜껑을 열어야지, 뚜껑을 뚱지야. 아유, 진짜. 바보 아니야. 뚜껑을 열어야지. 부글부글 끓으면.
네, 마지막 추석.
아, 마지막.
아, 연휴 끝나는 거야, 두 분은 이제. 이제 끝. 오늘은 더워서 모기도 많고, 명절 끝에 고기도 많이 먹어서.
아, 오늘 노래방 가서 술 먹을 거.
<laughs>